장미희 배우님께서 도착을 하셨습니다. 네. 장미희 배우님은 22회 30회 대종상 영화제 여우 주연상 수상자시잖아요. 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또 자리를 빛내 주시겠습니다. 아, 역시 기대 이상으로 어, 네. 아, 너무 멋진 모습에 네. 이제 뭐, 탄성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신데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면봐 주시면서 포토타임 가겠습니다. 자, 오추을 한번 향해 주시죠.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우리 장미희 네. 배우님께서는 22회, 30회 대종상 영화제 여우주연상 수상자이시기도 하시거든요. 어, 음. 오늘 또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여쭙겠습니다. 오9구대정상영화화제진진으으축하하리리요요 그리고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반겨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감사 말씀 드립니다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습습니다왼쪽으니다시면됩니다 그쪽으로... 네. 정말 멋지십니다